소상공인과 상생을 위한 대형마트의 둘째, 넷째 일요일 의무휴업. 경남에서도 도입된 지 십삼 년이 됐는데요. 최근 진주시가 대형마트의 의무휴업일을 평일로 바꾸는 걸 검토하자 노동계가 반발하고 있습니다. 손원혁 기자입니다.
매월 둘째, 넷째 일요일 의무 휴업을 하는 경남의 대형마트. 소상공인과 상생을 위해 대형마트의 의무 휴일제가 도입된 지 십삼 년이 넘었습니다. 진주시가 의무 휴업일의 평일 전환을 검토한다며 시민 이천이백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. 주변 상권의 분위기는 과거와 달라졌습니다.
낙수 효과가 초창기에는 있었어요. 마트 이용하시는 분들은 마트 이용이고 이게 완전히 선이 확실히 다 그어져 버려가지고.
특히 롯데백화점 마산점이 철수하면서 상권 전체가 침체하는 등 이제는 대형마트를 규제하기보다는 협력이 강조되기도 합니다.
온라인 유통에 대응해서 상인연합회를 중심으로 대형마트 주말 의무 휴업일 변경 등 대형마트와의 상생 협력이 필요하다라는 건의가 있었습니다.
진주에서 의무 휴업 적용을 받는 대형마트와 준대형 점포는 모두 스물한 개, 노동계는 즉각 반발하고 있습니다. 실제 부산의 마트 노동자들은 의무 휴업일을 월요일로 바꾼 뒤 피로감을 느낀다고 답한 비율이 칠십육 점 사 퍼센트를 차지했고 일, 가족, 개인생활 균형에서 구십일 점 팔 퍼센트가 만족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.
애들이랑 밥 한 그릇 하는 것도 그게 변경이 되면 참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. 가족들이랑 보낼 수 있는 시간들을 저희한테서 뺏어간다고 저는 생각해요.
지난해 김해 지역의 대형마트 의무 휴업일 변경 검토가 노동계 반발로 무산된 가운데 부산 등 서른 개 자치단체 이백구십 개 대형마트 등의 휴업일이 평일로 전환되는 상황. 의무 휴업일 공휴일 지정 삭제 법안이 발의되면서 경남에서도 논의가 확산될 조짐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손원혁입니다.